24D 타입을 살펴보겠습니다. 거실과 안방은 남향 배치이며 본 영상 침실 2와 침실 3에서는 한강과 일산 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거실입니다. 거실에서 주방 쪽을 본 모습입니다. 안방입니다. 빨래 건조대가 있는 안방 발코니와 상하로 나누어져 있는 환기창이 있습니다. 안방 파우더룸과 드레스룸입니다. 드레스룸에는 서랍장이 있습니다. 샤워부스가 있는 부부욕실입니다. 주방 싱크대는 기역자 구조로 편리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. 아일랜드 식탁 겸 수납장이 보입니다. 주방에서 본 거실 모습입니다. 시원한 조망이 주방 창밖으로 보입니다. 멀리 한강이 보이고 운양동 중심 상업지역이 보입니다. 주방 다용도실입니다. 세탁을 할 수 있고 더 안쪽은 에어컨 실외기실입니다. 주방에서 침실 3으로 가보겠습니다.
침실 3의 넓은 창 밖으로 한강이 멀리 보입니다. 아침 일출을 볼 수 있고 조망 또한 정말 좋습니다. 운양동과 서울 방향으로 한눈에 들어옵니다. 운양동은 김포 한강로를 따라 서울에서 김포로 들어오는 첫 관문이면서 김포골드라인 운양역이 있어 인기가 좋은 곳이기도 합니다. 침실 3보다 좀 더 넓은 침실 2입니다. 침실 2 역시 넓은 창이 있어 조망이 뛰어납니다. 한강 신도시 반도유보라 2차 아파트.